멜리오다스님, 정말로 이 숲에 일곱 개의 대죄가 숨어 있을까요?
아마.
아무 근거도 없이 온 거냐? 어, 저기, 이 숲에서 어마어마한 괴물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던데.
일단 근거라면 있어. 이 백몽의 숲은 보다시피 말로 이동하기 힘들고 방향도 잃기 쉬워서 사냥꾼이나 나그네들도 피해 다니는 곳이야.
확실히 몸을 숨기기엔 딱이네요.
야! 꿈을 대지 말고 빨리 와!
네!
보채지 마! 까칠한 돼지는 미움받는다. 어?
야! 누가 까칠한 돼지라는 거야! 연마! 예! 내가 참 죽이네! 멜리오다스! 말해두지만 내가 진짜야!
이게 숲의 괴물?
확실히 어마어마하긴 하네.
가차없네.
호크!
엘리자베스! 엄마한테도 빠진 적 없는데.
호크? 어?
아, 누구야?
나, 나? 멜리오다스님! 저인 거 아시죠? 저 여기 있어요. 아니요, 제가 진짜예요.
돌아가라. 돌아가라, 인간. 숲에서 나가라.
전혀 구분이 안 되네. 자, 어디 보자. 대체 누가 진짜지?
저예요. 믿어주세요. 뭐든지 할게요.
좋아. 그럼 다들 지금부터 내가 하라는 대로 해.
네?
대답은?
어, 네.
그럼 오른손 번쩍 들고 왼손은 뺨에. 부끄러운 얼굴로 내 이름을 불러봐.
멜리오다스님.
장관이네.
제대로 좀 찾아!
음, 그럼 마지막으로 힘차게 점프!
자, 죄송해요. 못하겠어요.
굉장해! 말썽쟁이 소악마 하이드 앤드 시크! 숲에 사는 괴물의 정체는 저 녀석들이었어!
쫓아가자! 놓치지 마! 놈들이 가는 곳에 뭔가 있을 거야!
저기 보세요. 여자아이?
저 녀석들 설마 저 애를 습격하려는 건 아니겠지?
저런 작은 애를 습격하다니.
맞아! 저런 작은...
작은?
단장... 네!
다이애님! 다이애님! 성기사의 침입을 막지 못했어요! 다이애님!
응?
혹시 거인족?
성기사라고? 흐, 흐다! 다! 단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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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었어!
단장?
다이앤? 그럼 설마 저 커다란 게 일곱 개의 대죄! 질투의 죄, 서펜트신 다이앤!
근데 저 애는 누구?
아, 처음 뵙겠습니다, 다이애님. 엘리자베스라고 해요. 멜리오다스님과 함께 여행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단장이랑 둘이? 바람둥이! 드디어 좋아하는 남자를 다시 만났는데 여자와 함께라니! 여자 마음에 상처를 줬어! <laughs>
그렇게 돼서 엘리자베스는 성기사들의 폭주를 막기 위해 일곱 개의 대죄를 찾아 여행하고 있어.
그랬구나. 난 그것도 모르고 혼자서 오해하고. 미안합니다.
아무튼 난 엘리자베스와 함께 일곱 개의 대죄를 모을 거야. 알아낼 것도 있고.
음, 그래, 알았어. 나도 같이 갈게. 나 질투의 죄 서펜트신 다이앤. 힘을 보탤게.
뭐지?
이상하네. 이 숲에는 동물이 거의 없는데.
비구름 냄새! 저기 봐!
저건...
네요?
뭐야 이게?
단장!
몸이 찌릿찌릿해서.
움직일 수 없어!
너는
드디어 만났군. 일곱 개의 대죄. 끝이다.
다음에 봐.
단장이 다음에 보자고 하잖아.
놔라!
신경질적인 남자는 여자한테 인기 없다고 내가 예전에 말해줬잖아!
Thank you, 다이앤.
내 이놈! 아까는 잘도 날 찾겠다, 이 돼지 자식아! 이번엔 내 차례다! 후각, 후각, 팡팡!
두 분 무사하신가요?
그래.
어라! 그 돼지 자식은?
돼지는 너지.
맛있는 냄새.
어? 멜리오다스님, 다치셨어요?
아, 별거 아니야.
단장한테 너무 달라붙지 마! 단장의 곁에 있는 건 내 역할이야! 치료라면 내가 할 거니까!
나도 그놈한테 엉덩이를 뻥 차였단 말이야!
호크, 이따 엉덩이 냉찜질 해줄게요.
오, 걱정해주는 건 엘리자베스밖에 없어!